마다 뜨거운 리액션과 함께 셔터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우리 최재림 배우님의 포토타임 가겠습니다.
아, 음. 아,
어색할 때 수학여행 포즈.
아,
<laughs>
뭐, 아, 뭘 하지?
뭘 해도 다 괜찮대요. 예. 자, 이제 오, 사, 이, 볼하트 해달래요. 볼하트. 자, 셋, 둘, 하나, 여기까지. 네. 자, 여기까지.
아, 야, 생각 없이 찍는 거 정말 미치겠구만.
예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까지. 네. 아유.
강아지기가 뭐야 그것도.
자, 이제 촬영은 그만해 주시고.
연습했다고 모른다고요.
네네. 네. 자, 이렇게 해서.